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실리콘 처리를 해놨는데 그전에는 실리콘 처리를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얘기를 해가지고 실리콘 처리를 해달라고 한 거예요. 근데 뭐 아직 뒤에 안 돼 있는데, 네, 뭐 지금 뭐 실리콘 처리한 것도 어느 정도 된 거니까 우선은 이 정도 하고, 뭐 사용하다가 또 문제 되는 거 있으면 이제 하나씩 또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. 베트남에도 아파트 관리사무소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얘기를 하면은 그 하자를 하나씩 하나씩 수리를 해줘요. 우선은 실리콘 처리가 안 된 거 이제 오늘 진행을 했습니다. 음, 벽이 약간 울퉁불퉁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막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그래가지고, 근데 이제 일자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이거를 다 한번 뜯어내고 다 깐 거예요. 그 다음에 석고 같은 걸 발랐어요. 석고 같은 걸 발랐는데 지금 이 석고를 한 번 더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페인트 칠을 할 거거든요. 지금 집이 여기저기가 좀 문제가 많아가지고 하나씩 지금 계속 손보고 있어요.